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서 영문학을 가르치고 있는 정선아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는 오셀로라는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셀로라는 작품은 쓰여진 지 사백 년 남짓이 되었지만 여전히 굉장한 화제성을 지니고 있죠. 그래서 심지어 오셀로 증후군이라는 말까지도 생겨나 있는데요. 오셀로 증후군이라는 것은 배우자의 정조를 의심하는 망상장애를 가르치죠. 이렇게 오셀로 증후군이라는 말이 생겨난 데에서, 생겨난 것은 이 오셀로라는 비극이 그 배우자의 정조를 의심하는 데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해석에서 기인한 것인데요. 그런데 어, 이 오셀로라는 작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 오셀로의 비극은 단순히 질투나 의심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페티쉬즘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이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이 내용의 요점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셀로는 이아고의 관계에 의해서 데스데모나를 의심하게 되는데, 그런데 오셀로는 어, 이아고가 계속해서 데스데모나에 대해서 의심스러운 말들을 불러일으킴에도 불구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 여자가 나를 배신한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헛갈리고 있는데, 그런데 결정적으로 아, 이 여자가 나를 배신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여자를 죽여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되는 것은, 그런 오셀로의 결정적인 변화는 손수건으로 인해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막 사 장에 나오는 이 부분을 보면 이아고가 예, 오셀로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손수건으로 틀림없이 부인의 손수건인 듯 합니다만 캐시오가 자기 턱수염을 닦는 것을 오늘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이러면서 손수건이, 오셀로가 데스데모나에게 주었던 손수건이 캐시오의 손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말을 하게 되는데, 이 말을 들으면서 오셀로는 내 모든 어리석은 사랑을 모조리 공중으로 날려버리고 말 것이다. 그것은 이미 사라지고 없다. 라고 하는 아주 결정적인 이 심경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러면서 검은 복수여, 지옥의 심연에서 깨어 일어나라. 오 사랑이여, 그대의 왕관과 내 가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그대의 왕좌를 저 포악한 증오에 넘겨주어라.
라고 하면서 이제 사랑에서 증오로 넘겨, 넘어가는 이제 심리의 결정적인 변화를 보여주고, 그러면서 나는 이제 물러가서 저 아름다운 악마를 단숨에 죽여버릴 방법을 강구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데스데모나를 살인하겠다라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셀로의 심경의 변화에 손수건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왜 이런 결정적인 변화를 손수건이 불러일으킬 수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손수건이 하나의 페티쉬로서, 페티쉬즘이 오셀로의 심리에 작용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페티쉬란 무엇이고 페티쉬즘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페티쉬라는 것은 초자연적인 힘이 깃들어 있다고 믿는 물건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 자체로 힘을 가진 것으로 여겨지는 물품을 바로 페티쉬라고 해요. 그래서 이것을 물신이라고도 번역을 할 수가 있는데요. 마치 신처럼 예, 숭상되는 그런 물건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페티쉬즘이라는 것은 이처럼 어떠한 물건에 초자연적인 힘이 깃들어 있다고 믿고 그것을 숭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물에 대한 조, 도착적인 집착을 페티쉬즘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물신 숭배 혹은 주물 숭배라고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페티쉬즘이라는 거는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 자립적인 힘을 갖고 그 영향력에 의해서 거꾸로 인간이 그것에 바로 그 사물에 지배당하게 되는 것을 페티쉬즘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페티쉬즘이라는 것은 현대사회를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우리가 오셀로라는 작품을 통해서 현대사회의 아주 중요한 개념인 페티쉬와 페티쉬즘을 살펴볼 수 있는 계기를 갖게 되, 된다고도 할 수가 있겠는데요. 현대사회에서 페티쉬즘이라는 것은 두 가지 정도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하나는 성적 페티쉬즘이고요. 또 하나는 상품 페티쉬즘이에요. 그래서 먼저 성적 페티쉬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요. 성적 페티쉬즘은 여러 가지 각도에서 우리가 성적 페티쉬즘이라는 걸 접근해 볼 수가 있는데 그 중에 굉장히 중요한 시각은 프로이드에 의해서 어, 전개된 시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이드가 성적 페티시즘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요. 여성의 성적인 힘을 페티쉬, 하나의 물건으로 치환한 것을 성적 페티시즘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는 어, 심리적으로 일어나는 일인데요. 왜 심리적으로 여성의 해, 성적인 힘을 페티쉬로 치환을 하느냐 하면 바로 페티쉬를 소유함을 통해서 두려워하고 한편으로는 또한 사랑하는 어머니의 성적인 힘을 소유하고 또 통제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적인 힘을 하나의 물건에 가두어 놓게 되면은 그것을 통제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은 여성의 성적인 힘에 대한 깊은 두려움에 기인하고 있다라고 프로이드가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페티쉬라는 거는 성행위에 자기를 바치는 위험한 행동을 대신하는 안전한 대체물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한 여성과의 직접적인 관계, 그 여성과의 직접적인 성행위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행위에 자기를 온전히 바치는 대신에 안전한 대체물을 통해서 그런 성적인 어떤 행위를 대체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적 페티시즘의 대표적인 사례가 스토커들이 여성의 머리카락이나 속옷 같은 것을 수집하는 것을 들 수가 있는데요. 이 스토커들의 시각에서는 이 여성의 머리카락이나 속옷 같은 것이 바로 그 여자를 의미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이상심리인 거죠. 그래서 이 여성의 머리카락이나 속옷을 소유함으로써 바로 이 여자를 소유하고 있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와의 진정한 관계를 맺는 대신에 어, 여자를 소유하고 통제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스토커들이죠. 사실은. 그래서 그 스토커들이 하는 행동도 바로 이렇게 머리카락이나 속옷을 수집하는 이런 이상 행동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그 여자를 소유하고 통제하고 있다는 착각을 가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시각의 저변에는 여성에 대한 상품화, 대상화가 깔려 있는데요. 또한 한편으로는 인간에 대한 상품화, 대상화라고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상품 페티시즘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상품 페티시즘이라는 거는 막스가 처음 이야기를 한 건데요. 막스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자본주의 경제체제에서 이 상품이 교환되는데 그 교환되는 상품이 마법적 힘을 부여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품이 마치 그 자체로 독립적인 힘을 지니고 있다는 환상을 불러일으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상품 페티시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보면 시장 경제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사회적 관계가 발생하는데 생산자와 소비자 간의 관계, 고용주와 고용인들 간의 관계. 그런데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사회적 관계가 이 시장 경제에서는 사물들 간의 관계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건을 생산할 때 그 과정에서 굉장한 복잡한 사회적인 현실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핸드폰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면은 핸드폰에 뭐 액정을 만드는 사람이 있고 이 부품을 이 외국에서 뭐 수입을 해오는 게 있고, 그리고 협력사에서 부품을 만들어서 납품을 하는 게 있고, 그리고 이제 고용주와 고용인 간에 어떤 노사관계가 발생을 하고 임금을 주고 받는 이런 다양한 인간, 인간들 간의 관계가 발생을 하게 되죠. 누군가는 이걸 디자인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고심을 하게 되고, 그래서 그런 어떤 이 복잡한 사회적 현실이 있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소비자의 눈에는 보이지가 않죠. 그런 사실들은 다 은폐가 되고 마치 핸드폰 하나가 그 자체로 내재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간주가 됩니다. 그래서 물건이 마치 페티쉬처럼 그 자체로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인간 간의 관계가 사물에 의해서 매개가 되는데, 그뿐만 아니라 이 관계, 이, 이 관계에, 이 생산 현장에서의 관계에 참여한 사람들 역시 사물로 취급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노동의 산물인 상품은 그 자체로 마법적인 속성을 지니는 것으로 간주가 되는데요. 그런데 이 마법적 속성이라는 거는 상품을 생산한 노동, 이것을 사실 이걸 그 상품을 생산한 노동이라는 게 있는데 이, 이런 노동력과는 아무런 관계를 지니지 않는 것처럼 여겨져요. 그래서 물건이 마치 그 자체로 독립적인 힘을 어떤 어, 마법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진다라는 것이 이 상품 페티시즘이라고 할 수가 있고, 막스가 이제 그 상품 페티시즘이라는 것이 이제 자본주의 경제 체제에서 발생하는 하나의 현상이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막스 이후에 이 자본주의 사회가 점점 발전을 하면서 자본주의 경제 체제가 점점 발전을 해 나가면서 이 상품 페티시즘이라는 그 말이 의미하는 영역도 더 이제 확장이 되고 심화가 되게 되죠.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상품이 물신화되고 우상숭배적인 성격을 획득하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인간에게 종속되어야 있, 되어 있어야 할 사물이 오히려 주인의 역할을 하면서 인간을 종속시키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죠. 그러니까 상품이 하나의 페티쉬가 되는 것이 점점 이제 심화되고 확장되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목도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상품이 심지어는 인간처럼 여겨지는 그런 현상까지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광고에서 상품에 인간적인 가치를 부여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자주 볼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차를 판매할 때 그것을 광고할 때 이제 굉장히 어, 예쁘고 굉장히 이 늘씬하고 키도 크고 굉장히 성적인 매력을 가진 어떤 여성이 이제 광, 그 차를 광고하는 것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차가 바로 이 여자다라고 하는 그런 암암리의 상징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에게 네가, 당신이 마-, 이 차를 사게 되면 바로 이렇게 아름다운 여자를 소유하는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계속해서 이제 주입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이 차가 단순히 물건이, 단순히 물건만이 아니고 하나 인간인 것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상품에 인간적인 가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있는 것입니다. 그런 광고에서. 그래서 마치 상품이 하나 인간처럼 여겨지는 그런 현상들을 우리가 광고를 통해서 자주 접할 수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요즘에 이제 물건을 가리켜서 아이라고 이제 많이 부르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우리 스스로도 그렇게 하고, 그래서 뭐 어떤 백을 보면 이제 소개를 하면서 이 아이는 어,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멋진, 어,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하는 것도 우리가 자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상품이 단순히 그 어떤 사용 가치와 교환 가치만을 가지는 그런 것이 아니고 그 자체로 하나의 그 어떤 인격적인 가치를 가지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는 하나의 페티쉬가 되는 것을 우리가 목도를 할 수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인간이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사물화되어 가고 상품화되어 가는 것을 이 목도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실은 엄밀하게 본다면 상품이 인간처럼 여겨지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인간 자체가 이제 상품이 되고 상품과 인간 사이의 경계가 흐려지는데, 상품이 어떤 인간의 속성을 가진다기보다는 이제 모든 것이 사물화되는 그런 세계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을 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물이 굉장한 어떤 힘을 가지는 그런 세계 속에서 어떤 초인격적인 그런 힘을 가진 초자연적인 힘까지, 마법, 어떤 마법적인 힘까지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될 수 있는 그런 사회 속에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상품이 하나의 페티쉬로 추앙받는, 물신으로 추앙받는 그런 현상들을 우리가 이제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 성적 페티시즘이나 상품 페티시즘이나 모두 인간의 사물화와 상품화를 사실은 의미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인간의 성을 페티시에 가두고 또 인간의 노동, 인간의 어, 어떤 상품을 만들어내기 위한 인간의 노동, 혼, 어떤 창의성, 뭐 이런 모든 인간적인 자질들을 하나의 페티시에 이제 가둬놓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오셀로라는 작품에서 손수건은 페티시이고 오셀로가 데스데모나를 살인하게 되는 심리의 저변에는 페티시즘이 작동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오셀로는 이 손수건이 마법을 지닌 물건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손수건은 여기에서 보면 그러니까 이 오셀로의 엄마가 지닌, 즉 여성의 성적인 매력이 이 치환된 사물로 기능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수건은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힘을 지닌 사물이 되고 있죠. 사실 이런 것은 이 한 여성이라는 한 인간의 존재가 해야 되는 것인데, 그런데 이것이 여자 대신에 사물인 손수건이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셀로는 데스데모나에게 이 손수건을 당신 자신처럼 소중히 여기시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런데 이것을 이제 원문으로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 그것을 달링으로 여겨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달링이라고 하는 거는 애인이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요거를 지금 손수건을 하나의 사람처럼 인격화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손수건을 상실, 상실하는 거는 커다란 재앙을 초래하는 것을 의미하게 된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사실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가 아니고 지금 물건과 인간 간의 관계로 지금 치환되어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로부터 이 손수건을 넘겨받은 오셀로에게는 이 그리고 이 손수건을 아내에게, 아내인 데스데모나에게 줬는데 그 오셀로에게는 이 손수건이 바로 데스데모나를 의미하게 되는 그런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수건은 바로 이퀄 데스데모나가 되는 겁니다. 오셀로의 심리 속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 손수건이 캐시오의 손에 넘어갔다라고 하는 거는 바로 데스데모나가 부정을 저질렀다가 되는 거죠. 오셀로의 심리 속에서. 그렇기 때문에 오셀로는 데스데모나를 죽일 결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셀로는 데스데모나를 죽일 때 데스데모나를 설화석고상에 비유하는 대사를 합니다. 예, 데스데모나를 설화석고상에 비유한다는 것의 의미는 이 여자를, 데스데모나를 살아있는 한 인간이 아니고 석고상과 같이 완전 무결한 정결함을 지닌 이미지로 간주하고 있, 있는 것입니다. 그런 심리가 드러나 있는 것인데요. 그러면서 오셀로는 또한 그대가 죽을 때 이런 상태로 있어라. 그러면 내가 그대를 죽이고 그 이후 바로 그대를 죽인 이후에 그대를 사랑할 것이다 라는 대사를 해요. 여기에 대한 원문은 예, 이것과 같은데요. 여기서 우리는 오셀로의 이상한 심리를 이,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셀로는 데스데모나를 자기 인생에서 제거해 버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여자가 살아있는 인간이 아니라 죽은 사물의 형태로 자신의 곁에 있기를 바라는 그런 심리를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대가 죽을 때 이런 하나의 석고상과 같이 왕절무결한 정결함을 지닌 하나의 사물의 상태로 있어라. 그러면 내가 그대를 죽이고 그런 상태에 그대를 사랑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러면서 데스, 예, 오셀로는 살아있는 인간을 생명력 없는 이상화된 사물로 축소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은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여성에 대한 남성의 욕망이 나타나는 전형적인 양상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 미투 현상에서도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해볼 수 있었지만 여성의 대상화, 여성의 사물화, 여성의 상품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 사회 속에서 그게 이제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여성에 대한 남성의 욕망이 나타나는 전형적인 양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오셀로라는 작품도 바로 그러한 전형적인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한 여자를 죽여서 없애겠다라는 게 아니고 이 여자가 이제 하나의 페티시로 만들어서 이 페티시를 내가 영원히 소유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심리를 투영한 작품인 거죠. 그래서 바로 그런 페티시즘이 바로 이 작품을 오셀로를 비극으로 이끌어가는 주된 동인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오셀로라는 굉장히 유명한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 중에 한, 하나에 속하는 작품에서 오셀로의 살인이 어떤 심리적인 양상에서 일어나고 있는지를 설명을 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페티시즘 이 작동을 하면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 페티시즘이라는 거는 현대 사회에서 여전히 굉장히 강력하게 일어나는 주된 사회 현상 중에 하나이다.
그래서 이 페티시즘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이 현대사회를 예, 잘 이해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어, 오셀로라는 작품이 바로 이 그 전 근대에서 근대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쓰여지면서 이 현대사회의 문제를 이제 정확하게 짚어낸 그런 작품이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예, 재밌게 들었기를 바라고요. 그럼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